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야하 비에피 검사 검사 원검사.
아우, 생일이었는데 아무도 축하 안 해주네. 씨. 잠깐만. 아니, 흔한 남매 내가 그렇게 잘해줬는데 날 축하 안 해줘? 아우 씨. 아이씨. 아우 아우 씨.
아, 진짜. 어? 씁아저씨다.
아우 열받아 씨. 아 열받아. 아. 야 햇빛! 너 온도 낮춰 이씨. 너무 뜨거 이씨. 야 인도! 여기 한국이야 이씨. 야 참새! 저 인사하네! 아우
오늘도 화가 잔뜩 나 있네.
옆에 있다가 우리한테 불똥 튀니까 조용히 티 안 나게 지나가자.
눈에 안 띄게? 오케이, 오케이. 좋은 생각이야.
아우 씨. 인사하라고. 아 참. 저것들은 뭐야? 야 흔한 남매!
아이, 걸렸다. 야, 내려와.
아우, 그러니까 내가 티 안 나게 물구나무 서서 가자고 했잖아.
아이, 그렇게 할걸.
물구나무? 더 티나 더 티나.
아, 더티다, 더티다. 아, 아저씨 더티하다고요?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뭐래 뭐래. <laughs> 아, 잘됐다. 야, 따라와. 야, 너는 왜 안 와?
따라와라면서요. 따라와. 아들아 와도 해야죠.
저이씨.
참으세요,
야, 잠깐만, 나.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야, 지금 나와! 야, 야, 2대1. 야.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야, 돈 좀 빌려줘라.
아, 저희한테 돈 맡기셨어요?
맡겼다 치고 빌려달라고.
그러면 저희가 5만 원 빌려드렸다 치고 5만 원 갚아주시면 안 돼요?
그래. 잠깐만. 이것들이 내가 바보인 줄 알아, 씨.
오오오오.
진짜.
안 속았어, 안 속았어.
안 듣지, 안 듣지. 막 해, 막. 아우, 막. 아우, 진짜 막. 돈이. 야, 나봐, 나봐.
참으세요, 아저씨.
야, 내가 받았어, 씨. 아,
참으세요!
야,
참으세요! 참으세요!
야, 아우, 진짜.
참으세요!
야, 야.
오늘따라 왜 저렇게 예민해?
그러니까.
설마 여자한테 차였나?
잠깐만.
카톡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지영이 생일 축하합니다. 지영아, 생일인 친구에 너 떠있더라. 생일 축하해.
아, 축하해.
다 해봐.
지영이?
네, 저희 사촌 지영이 생일이라고 해서 축하해줬는데.
또 낚였어, 또! 니들하고 안 놀아!
쓱!
아, 왜 저래?
뛰어가는데 머리 냄새나 진짜. 생일에 왜 이렇게 예민해? 에? 지난 생일 친구에 씁 아저씨? 생일이었나봐.
아, 그래서 삐진 거였어.
아, 그것도 모르고 진짜. 야,
가방 두고 갔다.
좋아. 야, 잘됐다. 이렇게 된 거 우리 씁 아저씨 생일 선물 가방에 넣어서 돌려드리자.
어.
아유, 씁 아저씨 우리 선물 안 챙겨줬다고 진짜 삐져가지고.
그니까. 자, 선물 가방에 넣어놓을게요.
가방에 넣고 돌려줄게요.
서프라이즈.
뭐야? 이거 뭐야? 이거 그거 아니야. 야, 잠깐만, 이거 문신 팔토시! 제 적이다!
와, 웃기다.
야, 진짜 문신 아니었어.
어? 이것도 뭐야?
신기하고 놀라운 심리 테스트 소녀 감성!
아, 귀여워.
씁 아저씨 소녀 감성이다.
어? 이거 봐. 씁아저씨 가방에서 노트가 나온다고.
씁 아저씨가 공부를 한다고.
어? 그럴 리가 없는데? 1월 1일 날씨 맑음?
드디어 7살이 되었다. 오늘은 길에서 쓰레기를 주웠다. 앞으로도 착한 어린이가 되어 세상을 밝게 비추는 어른이 돼야지.
뭐야 이거? 누가 쓴 거야? 이거 일기장 아니야?
근데 이렇게 착한 사람이 있어?
이거 누구 거야?
귀여워.
너 뺏은 거야?
습의 일기? 어릴 때 이렇게 착했었다고.
어, 도대체 언제부터 변한 거지?
그러니까 지금 너무 사악한데?
봐봐, 분명히 쓰여 있을 거야. 어?
3월 1일 초등학교 1학년이 되었다. 아, 이제 초등학생이다.
초등학생의 수염이 너무 낮다. 야, 근데 씁 아저씨 일기 잘 쓴다. 화면처럼 보여 되게.
어, 그러네.
쓱! 초등학교 입학식이야! 어서 학교 갈 준비해야지! 네! 아야! 이러다 늦겠는데. 어떡해. 늦겠다.
가위바위보요 빠요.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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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조용 이 녀석아. 자, 오늘 새학기 첫날이요. 저는 여러분들의 담임 선생님 김담임이라고 합니다.
아이씨, 넘어져서 늦어버렸네. 개학 첫날이라 너무 긴장돼.
자, 조용하시고, 자, 수업 시작할게요. 자, 1 더하기 1은 귀요미. 안녕하세요. 학부모님이신가요? 무슨 일로?
아니요, 이 학교 다니는데요.
아, 선생님이시구나. 제가 이반 담당입니다.
이반 학생인데요.
아, 학생이라고요? 오!
잘 부탁드립니다.
애들아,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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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주먹 인사.
무서운 노안으로 학교 첫날부터 오해를 받았어.
이것 때문에 흑화한 건가?
아직 아닌 것 같은데?
4월 3일 날씨 흐림. 새 학기라서 아직 긴장돼. 다들 조용하네. 어색해서 그런가? 착한 일에서 친구들에게 먼저 다가가야지. 애들이 좋아하겠지? 애들아, 내가 다 했어!
내가 했어야 했는데. 미안해, 때리지 마. 내가 빵 사올게.
아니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닌데. 아이씨.
나갔다! 얘들아, 나갔었어.
내가 나오니까 시끄럽잖아.
이런 일이 있었다. 근데도 아직 흑화한 것 같진 않은데?
그니까 아직까지는 씁 아저씨가 아니라 씁 어린이거든? 다른 일이 있었을 거야. 보자.
4월 26일 날씨 맑음. 길을 가다가 담배꽁초를 발견했다. 담배꽁초잖아! 누가 담배꽁초를 여기다 버렸어. 내가 쓰레기통에 버려야겠다.
아저씨! 아니, 아저씨! 여기서 담배 피면 안 돼!
그게 아니라 버리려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길에 버리려고 한 거잖아!
아니에요. 저 학생이에요.
이 아저씨 좀 봐. 왜 이렇게 거짓말을 해? 이 얼굴로 무슨 학생이야?
이거 봐봐요. 초등학생 맞잖아요.
아이고, 이 가방은 또 어디서 훔쳤대?
왜?
생긴 건 소도둑처럼 생겨가지고 초등학생 가방을 훔쳤어?
저 진짜 초등학생이라고요! <laughs>
어머, 진짜야? 아이고, 미안해라. 미안해, 학생.
괜찮아요.
그니까 담배 피니까 얼굴이 이렇게 삭지. 담배 끊어.
아니라고요!
<laughs> 이럴 수가, 얼굴 때문에 오해받았어!
오해요, 오해, 오해요. 아, 이거 억울했겠는데?
다른 것도 있나 보자.
5월 7일 날씨 흐림. 오늘은 핫도그를 먹을 거야. 핫도그. 핫도그 맛있겠다. <laughs> 집에 가서 먹어야지. 비켜! 아야, 아, 케첩 묻었네. 소매치기? 아이씨, 소매치기야! 아, 소매치기야!
경찰입니다. 가방 맞습니까?
네, 제 거예요.
당신을 현행범으로 체포합니다.
예?
여기요. 체포합니다.
저 아니에요.
뭐야? 옷에 피까지 묻어있어. 흉악범이다.
왜?
당신을 체포합니다.
아니에요, 이건 케첩이에요.
경찰서로 가시죠.
아니요.
야하.
미안합니다, 아버님.
예?
미안해, 학생. 내가 오해했어.
아니라고 했잖아요.
경찰특공대 그냥 노안이 학생이었다. 철수해. 저격수! 철수해! 철수해! 미안해, 학생.
예? 그렇게 난 나를 향한 오해와 편견에 지쳐 차라리 그들이 원하는 대로 악당이 되기로 맘먹었다. 에이씨! 아! 아! 다 죽었어, 이씨! 야, 이 참새, 이씨! 야, 햇빛! 다 죽었어, 이씨!
이래서 악당이 됐다고! 씁 어린이에서 씁 아저씨가 됐어! 좋아. 오늘 우리가 선물하고 우리 진심을 전달하면 다시 예전에 착한 마음의 씁 어린이가 나오지 않을까?
그래, 우리라도 옆에서 오해받지 않도록 씁 아저씨를 도와주자.
좋아. 씁 아저씨, 가방 돌려드릴게요. 네네, 거기 다리 밑에서 봐요. 네.
야하.
야! 가방 빨리 내놔.
씁아저씨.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씁아저씨. Happy birthday to you. 축하해요, 아저씨. 아저씨는 센 척하지만 원래 착한 사람인 거 다 알아요.
일기장 읽고 그런 거 아니에요?
애들아, 아니 선물까지. 그래, 세상은 착하게 살만해. 나 다시.
어머, 저기 봐. 애들 삐뜨나 봐. 불쌍해서 어째?
아니, 아니에요. 아니, 애들이 저 생일 축하해주는 거 빨리. 야, 뭐야, 야, 일어나.
받아주세요.
아, 일어나.
선물 받아주세요.
하늘이시여, 우리 씁 아저씨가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하늘이시여 도와주세요.
나쁜 사람 같으니? 겨우 아직도 저런 사람이 있어.
신고해요, 신고. 진짜. 아우, 씨. 아, 씨.
왜 또 화를 내지?
야, 원래부터 악당인 거야.
아, 생파를 해도 문제네 이거.
진짜.
아, 진짜, 씨, 아니라고.
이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께는 흔한남매TV에서 행복과 재미를 드립니다.